나비야, 너는 바위의 희망이다. 아, 데이아처럼 다루어질 것인가 아니면은 바위의 희망일 것인가, 어느 쪽으로 갈지 지금 <laughs> 여기 갈림길에 서 있다는 거죠. 원신 팝업 스토어 방랑자 코스 후기. 오, 오, 잘 어울린다. 뭔가 이렇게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방랑자랑 되게 잘 어울려. 뭔가 눈빛도 약간 방랑자스럽네요. 오, 오, 자, 이건 뭐야, 씨. 빠르게 이동하는 건가? 방랑자 컨셉이니까 비행하고 이동할 때 그 모습을 표현한 건가요? 분노의 바람 이러는 거야? 붕스 또 오타. 이곳에서 무별의 여정이 시작된다. 전용 보상 획득. 아, 이곳에 시라고 써있구나. 아, 그러네. 또 오타네요. 이젠 놀랍지도 않아. 만악의 근원. 원래 원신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을 때 이 새끼를 찍으면 대충 맞는다. 역시나 이번 이야기도 원신 만악의 근원에서 출발한다. 여기 도토리라고 바꿔 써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근데 이거 맞는 말이긴 해. 원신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얘 찍으면 맞긴 해. 그러니까 이번 마신임무에서도 어, 사실 이거 다 도토레가 사주한 거 아닌가? 막 이런 얘기 했었었잖아. 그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날아다니는 물범. <laughs> 진짜 날아다니네 쟤. 땅으로 지금 대가리 쳐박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쟤는 물에서 사는 게 아니니까 더 이상 물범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굳이 말하자면은 이제 공중에서 사는 거니까 공범이라고 불러야 되나? 쿠키나라. 어, 뭐야. 우와, 아란나라 쿠키를 만들었어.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심지어 맛있어 보여. 야, 진짜 귀엽다. 노래하는 애들만 모아왔대. 나나나 나나. 얘 또 반반이네. 실패한 거. 아, 이건 모양이 제대로 안 나왔구나. 내가 지금까지 봤었던 어떤 그런 베이킹 그런 것들 보면은 다 이렇게 막 이상해지던데, 막 심연에서 온 것처럼 생긴 막 그런 과자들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왜 이렇게 정상적인 과자들만 나왔어? 페이몬 천리 떡밥. 아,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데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그렇게 해서 떨어졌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몸이 아주 튼튼하긴 하네요. 쿠키 왕국에 놀러간 루미네. 아, 쿠키화가 된 거예요? 귀엽다. 같이 뭐 콜라보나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비상식량맛 쿠키 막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아, 신촌 리니 쟁탈전. <laughs> 이게 뭐야? 리넷 코스프레한 세 명이 브라코민 리넷인 건가요? 오빠는 내 거라고 이러면서 지금 잡아당기는 거야? 구일날 사진이긴 한데 이날 리니 세 명과 리넷 세 명이 한꺼번에 만나게 됐음. 중요한 건 다들 초면이었다는 거야. <laughs> 초면이긴 하지만 코스프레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와는 다른 어떤 용기가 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서로 말도 하고 막 그러는 건데, 막상 이런 사람들 이제 코스프레 막 싹 벗겨놓고 이제 딱 앉혀놓잖아? 그러면 이제 다들 조용해져. 이것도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 아, 오늘의 작업.
안녕하세요. 원신한지 일 년차 원붕이이고 저는 미니어처 피규어 페인터로 활동하는 유튜버 도색하는 뱁새입니다. 유튜브에 거지같은 피규어 올라오는 거 보고 이번에 원신 미니어처 작업 중입니다.
우와, 이거를 지금 본인이 작업하고 계시다는 거죠? 오, 개쩐다. 사이노 이렇게까지 복근이 선명하지 않을 텐데. 뭐야, 퀄리티 개돌았는데? 쓰리디 파일을 산 다음에 그거를 출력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걸 하나하나 떼서, 그러니까 이런 것도 쓰리디 프린터로 활용할 수 있게 도면 같은 거 이런 거를 또 따로 파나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도색만 더 깔끔하게 하면은 완벽한 피규어가 나온다. <laughs> 머리는 눈칠해야 하니까 댕강. 아이고, 사이노공 어찌 목만 오셨어. 갑자기 퀄리티가 확 올라가는데 피부만 딱 도색했다 뿐인데.
되게 조그만하잖아. 이거 하나하나 작업하는데 진짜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할 거예요. 다음 원신 팝업 스토어 빵댕이 주인공 후보 일 번 아란나라, 이 번 콜리넴바, 도리 슬라임, 메흐라, 카베 가방, 방랑냥이, 둥둥모자. 작년에는 누룽지였고 올해 키라라였으니까 폰타인 관련된 애가 올라오지 않을까? 폰타인에서 혹시 쓸만한 애가 있을까? 멜리진으로 했으면 좋긴 할 것 같아요. 그 아마 이거 멜리진 풍선 갖다가 하잖아. 그러면은 또 느비예트 짤 존나게 돌아다니겠지. 티바트 각 나라에서 여행자는 네모한다. 이나즈마에서 쓰러지고 수메르에서도 쓰러지고 폰타인에서도 쓰러지고 몬드성에서도 쓰러지고 리월에서도 쓰러지고 그냥 하루 왼종일 쓰러지고 있네. 벽에 쓰러지냐 땅바닥에 쓰러지냐 뭐 등으로 쓰러지냐 뭐 아니면 배로 쓰러지냐 이런 차이만 있을 뿐 일단 다 쓰러지네. 기립성 저혈압이 있는 건가? 누가 더 행복할까? 황녀 아님, 유야정토 없음, 주변에서 진짜처럼 대우해줌, 물의 신, 폰타인 주인, 진짠데 아무도 대우 안 해줌. 아니 아무도 대우 안 해주지는 않아. 백성들도 대우해주긴 하잖아요. 푸리나니 하면서 슈퍼스타 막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잖아. 대우는 해줘. 그러니까 이제 느비예트가 대우를 안 해줄 뿐이죠. 근데 사실 뭐 행복한 거는 피쓰리 좀 더 행복해 보이기는 해. 뭔가 진짜 자기 맘대로 사는 것 같아가지고. 얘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장치가 있잖아. 느비오트라는 억제기가 있잖아. 얘는 억제기가 없어. 오즈는 사실 얘를 억제를 못해. 뭔가 이상한 팝업 스토어 이벤트 보상. 팝업 스토어 전시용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 조형물. 뭐 이거를 준다는 거예요? 한 명한테 이거를 준다는 거야? 아니 당연히 집으로 뭐 배달을 해주든 어떻게든 하겠지. 우와, 저걸 준다는 게 존나 신기하긴 하다. 짬 처리시키는 게 약간 좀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거 너무 부피 커가지고 보관해둘 데 없으니까 어차피 이번 이벤트 끝나면 쓰지도 않을 건데 야 이벤트로 뿌려 이런 느낌으로 주는 것 같은데. 저것도 근데 만약에 내가 당첨되면은 존나 유튜브 각이겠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이거 당첨된 사람 있으면은 카페에다가 올려줘. 유튜브 각으로 쓰게. 삼칠이 각성 유출. <laughs> 개척자 각성하면은 이렇게 화염의 랜스를 사용할 수 있고, 다낭이 각성하면 음월군이 되고요. 삼칠이가 각성하면 얘 엘리시아였나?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 묘하게 비슷하네요. 아 엘리시아도 얼음활이에요? 아 그래? 그것까진 몰랐거든. 오 나름 신빙성이 있는 거였잖아. 나름 일리가 있었네요. 라이덴 쇼군과 싸이의 소름 돋는 공통점. 에이 섹시 레이디 오빠. 그러니까 에이 섹시 레이디 오, 얘 이름 A고 어, 섹시 레이디고 오피 사기 캐릭터니까 그래서 둘이 공통점이다. 뭔가 납득이 되긴 하네요. 아, 닐루. 아 닐루 포즈가 상상도 못한 포즈구나. 닐루 춤추는 모습 찍다가 절묘하게 나온 모습. 아 상상도 못한 정체. 원신하다 간첩된 썰. Me China, 타르타르 Japan, me 베트남, me North Korea. <laughs> 아 다들 지금 국적을 얘기하고 있는 거구나. 아 저는 중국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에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저는 북한 사람입니다. 내래 수령 동재님의 명령을 받고 내 놈들을 단죄하러 찾아왔다. 어 나는 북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곧 알게 될 거라. 돌아버린 건지 노스라고 적은. 자기가 사우스 노스를 헷갈려가지고 적었나 보다.
자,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나쁜 소식은 뭔가요? 수술 성공 확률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좋은 소식은 뭔가요? 지난번 두 분이 실패했으니까 슬슬 성공할 때가 됐어요. <laughs> 뭐 확정 천장인가요? 운명 정하기 취소하기 이거 뭐야? <laughs> 폰타인 마신 임무에서 탈타리가 변신이 늦어진 이유 찾음. 이게 리월 때 마왕무장 장면, 이게 타르탈리아 전설 임무 때 마왕무장 장면인데 폰타인에서는 물의 모습이 안 보임.
결론! 원래 마왕무장은 신의 눈을 활용해서 쓰는 기술인데 신의 눈이 없는 상태에서 사용하다 보니 변신 시간이 심하게 길어졌고 아무리 반인륜적인 악담도 안 한다는 <laughs> 변신 시간 도중 건들기도 변신 시간이 이미 지나서 팼던 것이었다.
웬만하면 기다려주려고 했는데 이 새끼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 답답하게 언제까지 변신할 셈이야 하면서 빡쳐가지고 때렸다. 그게 이제 학계의 점심이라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긴 하네. 원래는 신의 눈의 힘까지 같이 활용해가지고 마왕무장을 했던 거였다. 하긴 왜냐면 마왕무장 상태에서도 물 기술 같은 것도 쓰긴 하니까. 약간 결론이 이래서 그렇지 사실 맞는 말이기는 해요. 아, 관종대왕님 투잡 뛰시네. 왜 그냥 왕 캐릭터는 애초에 존나 흔하잖아. 어디서 왕 캐릭터 볼 때마다 다 나라고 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투잡이 아니라 몇천 잡은 하고 있어. 자, 죽어서야 하늘을 날 수 있는 새. 하늘에서 치킨이 교촌치킨 드론 배달 시범 비행 성공. <laughs> 그러네. 닭은 원래 하늘을 못 나니까 죽어가지고 치킨이 되어서 드론이 하늘을 날게 해주는 거였네요. 교촌이 날개를 달아줬어요. 고마워해야 되는 걸까 아니면 원망해야 되는 걸까 약간 애매하네요. 이거 그거 아님 수메르 기믹. 니가 왜 폰타인에? 어라? 폰타인에도 얘 나와요? 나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지하에 있어. 지하수로 타고 들어왔나 보네. 유입됐나 보네 얘가. 아, 좀 더 완성도 높은 네오 암스트롱 멋있갱. <laughs> 여러가지 의미로 참 웅장하긴 하네. 근데 이게 종려랑 그럼 관계가 없다라고 하기에는 신상이 또 종려니까 약간 원작을 뛰어넘는 그런 느낌의 네오 암스트롱 포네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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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